여러분 안녕하세요. 타바타 두 번째 시간이에요. 오늘도 네 가지 동작을 배워서 선생님이랑 같이 운동을 해볼 거예요. 저번 시간에 여러분들이 운동하는 영상을 선생님이 봤는데 다들 열심히 따라하는 것 같아서 선생님 기분이 되게 좋더라고요. 앞으로도 여러분 선생님이랑 배운 운동들 시간 내서 짬짬이 운동하시면 여러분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되니까 운동 열심히 해주세요. 파이팅입니다. 자, 이어서 저번 시간과 동일하게 네 가지 동작을 배우고 그거를 두 번 반복할 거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동작 바로 알려드리면, 첫 번째 동작은 다리 교차 뛰기입니다. 자, 선생님 한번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런 식으로 계속 뛰어주면 되거든요. 근데 우리 교차할 때 한쪽은, 한 번은 오른쪽이 앞으로 돌아오면 또 반대번에는 반대발이 앞으로. 그래서 서로서로 엇갈려서 교차할 수 있도록, 서로서로 엇갈려서 교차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해되셨죠? 자, 여러분 두 번째 운동은 런지라는 운동입니다. 여러분들이 스쿼트 운동 다음으로 좀 많이 들어봤을 법한 그런 운동인데요. 런지 운동은 스쿼트 운동과 마찬가지로 하체를 운동시켜주는 그런 운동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해볼게요. 먼저 한번 시범을 보면, 내가 그 자리 서서 뭐 왼발이 먼저 가든 오른발이 먼저 가든 쭉 뻗어주고 그대로 밑으로 내려갔다 올라옵니다. 그리고 뻗었던 다리를 다시 뒤로 돌아오고 반대다리 내려갔다가 쭉 밑으로만 올라오고 앞으로 뻗고 내려갔다가 올라오고 다시 돌아가고 반대도 나갔다가 그대로 내려갔다가 올라오고 처음으로. 자, 측면에서 한번 볼게요. 다리, 양손은, 여러분 양손은 내가 뭐를 조금 쥐고 있다 생각하고 조금만 벌려서 준비합니다. 자, 다리 나가서 그대로 밑으로 올라오고 제자리, 나가서 그대로 내려갔다가 올라오고 제자리, 나갔다 내려갔다 올라왔다 제자리. 반대도 하나, 둘, 셋, 네. 여러분, 런지 동작 할 때 주의할 점은 내가 앞에 다리가 나가면서 스쿼트랑 똑같아요. 우리 저번 시간에 했던 스쿼트처럼 이 앞 무릎이 여기 앞꿈치 앞으로, 앞꿈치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여기서 이렇게 앞으로 나가지 않도록. 그래서 발을 뻗었으면 여기서 밑으로만, 뒷다리가 밑으로만 제자리로. 반대다리도 내가 뻗었으면 내 체중이 앞으로 쏠려서 내 무릎이 앞꿈치 밖으로 벗어나지 않도록 하고, 뻗었으면 여기서는 그대로 뒷 무릎이 땅을 찍는다는 느낌으로 쭉 내려갔다가 올라와 주는, 쭉 내려갔다 올라와 주는. 내려갈 때 우리 다리, 여기 다리 모양은 90도가 될 수 있도록 무릎 각도 90도 올라와서 제자리, 무릎 90도 올라와서 제자리. 자, 이해되셨어요, 여러분? 자, 여러분, 세 번째 운동은 마운틴 클라이머라는 운동이에요. 여러분, 우리 복부에 있는 그런 지방, 체지방들을 좀 분해시켜주고 좀 없애줄 수 있는 그런 좀 유용한 운동입니다. 자, 여러분 바로 시범을 보시면 우리가 엎드려 있는 자세, 우리 팔굽혀펴기 자세 있죠? 팔굽혀펴기 자세처럼 자세를 만들어 주시고 팔을 모양을 자세를 만들어 준 다음에 쭉 올라옵니다. 올라와서 살짝 엉덩이는 살짝 내려주고, 그리고 올라오지 않는 상태에서 살짝 내려준 상태에서 다리를, 무릎을 앞으로 내 가슴까지 쭉 끌어당겨 올려줄 거예요. 이게 이제 연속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이런 식으로 쭉 무릎이 내 가슴 쪽으로 쭉 끌어당겨지게 이렇게 운동하시면 됩니다. 자, 반대쪽도 보시면 팔 벌려주시고 엉덩이 살짝 내려주시고 무릎을 끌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시선은 내 앞에 내 손, 양손 살짝 위쪽 삼각형 부분을 바라봐 주시면 됩니다. 자, 삼각형 부분 바라봐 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알겠죠? 여러분, 마지막 네 번째 동작은 슈퍼맨 동작이에요. 슈퍼맨 동작 1단계. 슈퍼맨 여러분 생각하면 우리 슈퍼맨, 슈퍼맨 생각나시죠? 그 슈퍼맨 동작과 비슷하다고 해서 그 슈퍼맨 동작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자, 선생님 한번 보면, 자, 엎드린 상태에서 다리는 많이 벌려주지도 말고 아예 붙이지도 말고 조금만 살짝 떨어뜨려 줍니다. 그러고 나서 양팔은 앞쪽으로 쭉 이러면 우리 슈퍼맨 자세가 되죠. 슈퍼맨. 자, 이 상태에서 우리 대각선 방향으로 팔이나 손이나 같이 들어줄 건데, 예를 들어서 내가 왼팔을 들었다. 그러면 어느 다리를 들어야 될까요? 대각선이면? 그렇죠. 오른다리겠죠? 그래서 내가 왼다리를 들면 오른다리 같이 들고, 내가 오른팔을 들었다 그러면 왼다리를 같이 들어주고, 그래서 대각선 방향으로 들어주는 그런 운동을 할 거예요. 여러분, 이 슈퍼맨 동작은 여기 척추 기립근, 여기 코어라 그러죠. 여기 허리 근육, 여기 척추 기립근부터 해서 여기 엉덩이 근육, 대둔근, 그리고 여기 뒤에 햄스트링까지 발달시켜 줄 수 있는 좋은 운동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거 같이 따라 하시면 되게 좋은 운동이니까 열심히 한번 해봅시다. 자, 여기서 좀 유의할 점을 설명해 드리면, 그래서 내가 대각선 방향으로 끌어올릴 때 내가 조금 허리에 무리가 간다 그러면 너무 많이 들지 말고 그거보다 조금 덜 들어보세요. 내가 끝까지 들었으면 그때 허리 통증이 온다 그러면 그거보다는 살짝 조금 자극이 올 정도로만 쭉 들어주시고 쭉 들어주시고 쭉 들어주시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런 식으로 운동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선생님이 호흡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안 한 것 같아서 잠깐만 설명 추가적으로 하겠습니다. 자, 우리 런지 들어갈 때 뻗고 호흡을 들여 마시죠. 참고 있다가 올라오면서 후, 그리고 돌아오고, 다음에 또 숨을 들여 마시겠죠. 참은 상태에서 내려갔다가 올라오면서 후, 다시 나가고 숨 들여 마시고 참았다가 내려갔다가 올라오면서 후 뱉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 슈퍼맨 자세, 슈퍼맨 동작. 여기서 올라갈 때 숨을 들여 마십니다. 들여 마셔주고 내려갈 때 후 뱉어주고, 올라올 때 숨 들여 마시고 내려갈 때 후.
후, 후. 들어 마시고 뱉고, 들어 마시고 뱉고. 자, 이상 호흡법이었습니다. 이 호흡, 정확한 호흡과 같이 운동을 하세요. 알겠죠? 여러분, 우리 이렇게 4개 동작 다 배워봤는데, 선생님이 이 운동은, 이 본 운동, 이 타바타 본 운동을 하기 전에 꼭 준비 운동을 하라고 했죠? 여러분 이거 선생님 따라하기 전에 준비 운동 간단히 3분에서 한 4분 정도 준비 운동을 꼭 한 후에 운동을 따라할 수 있도록 하고, 4가지 동작 익숙하지도 않은데 바로 선생님 따라서 하다 보면 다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동작 가르쳐 준 거 천천히 한번 복습 한 번씩 해보고, 이렇게 하는 거다, 이렇게 하는 거다, 내 몸에 익힌 후에 노래에 맞춰서 선생님이랑 같이 할 수 있도록 합시다. 알겠죠? 자, 노래에 맞춰서 합니다. 고! 자, 화이팅 합시다. 첫 번째 동작, 다리 교차 뛰기.
4, 3, 2, 1,
Took a pill in Ibiza to show Avicii I was cool. And when I finally got sober, felt 10 years older, but fuck it, it was something to do. I'm living out in LA. I drive a sports car just to prove I'm a real big baller, 'cause I made $1 million and I spent it on girls and shoes.
자, 두 번째 런지.
You don't wanna be high like me, never really knowing why like me. You don't ever wanna step off that roller coaster and be all alone.
자, 호흡하고.
You don't wanna ride the bus like this, never knowing who to trust like this. You don't wanna be stuck up on that stage singing, stuck up on that stage singing. All I know are sad songs, sad songs,
자, 10초 휴식하시고.
I know are sad songs, sad songs.
마운틴클라이머.
I'm just a singer who already blew his shot. I get along with the Thomas 'cause my name's a reminder of a pop song people forgot. I can't keep a girl, no, 'cause as soon as the sun comes up, I cut 'em all loose and one's my excuse, but the
You don't wanna be high like me, never really like me.
자, 마지막 네 번째
You don't ever wanna step off the roller coaster and be alone.
슈퍼맨 동작.
2, 1,
You don't wanna ride the bus like this, never knowing who to trust like this. You don't wanna be stuck up on that stage singing, stuck up on that stage singing. All I know are sad songs, sad songs, darling.
3, 2, 1,
All I know
자, 다섯 첫 번째 다리 교차.
Sad song, sad song.
3, 2, 1, go! Round 5. 5, 4, 3, 2, 1, stop.
10초 휴식. 런지 동작 가겠습니다.
4, 3, 2, 1,
I took a plane to my hometown.
Round 6.
I brought my pride and my guitar. All my friends are all gone, but there's manicure and lawns, and the people still think I'm a star. I walked around downtown. I met some fans on Lafayette. They said, tell us how to make it, 'cause we're getting real impatient. So I looked them in the eye and said,
1,
You don't wanna be high like me, never really knowing why like me.
10초 휴식.
You don't ever wanna step off that roller coaster and be all alone.
마운틴 클라이머 가겠습니다.
3, 2, 1,
You don't wanna ride the bus like this, never knowing who to trust like this. You don't wanna be stuck up on that stage singing, stuck up on that stage singing. Oh, I know a sad song, sad song.
4, 3, 2, 1, stop.
Oh, I know a sad song, sad song,
10초 쉬시고. 자, 마지막.
3, 2,
sad song.
Round 8. 10, 9, 8, 7, 6, 5, 4, 3, 2, 1.
자, 여러분 잘 따라 하셨나요? 선생님은 오늘도 이렇게 땀을 흘리고야 말았습니다. 역시 이 운동은 효과가 아주 대단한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고생 정말 많으셨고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밝은 모습으로 만나요. 다음 시간에 봐요.